안녕하세요. 김시우입니다. 저 지금 작업하다가 너무 졸려서 정신을 차리려고 영상을 찍어요. 멍 때리다가 너무 졸린 거예요. 영상 찍고 아마 낮잠을 잘 수도 있겠어요. 셜리 씨가 자살한 거래요. 그렇게 결정을 내렸대요. 악성 댓글 때문에. 저한테도 악성 댓글 남기지 말아주세요. 무서워요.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죽을 용기 있으면 그 용기로 살으라고. 근데 사실 용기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의지인 것 같아요. 용기? 용기랑도 어울린다고 하자면 어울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사실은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지가 없어지는 거죠. 삶의 의지, 삶의 이유. 그런 게 없어지니까 죽는 거지. 용기가 없어서 그런 건 아닌데, 용기가 없어서 죽을 용기로 살으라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것도 이미 자살한 사람들의 뒷모습에 대고 하는 말은 제 생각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작년부터 굉장히 많이 여러 번, 정말 여러 번 안 살고 싶다. 사실 저는 죽고 싶다 이런 말보다는 안 살고 싶다 였어요. 왜냐면 사실 조금 다르게 생각했거든요. 그냥 죽고 싶다라는 거는 죽음에 대한 정말 막연한 그런 포괄적인 의미로 생각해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건데, 안 살고 싶다는 앞에 부사가 붙죠. 이렇게는 안 살고 싶다. 이게 부사 맞나? 이렇게는 안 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안 살고 싶었거든요.
이제 그래도 언제까지 살지 모르니까 작년 가을이니까 아마 이맘때 조금 지나서부터 이제 미디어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다시 그림을 그리려고 생각해보니까 재료비가 <laughs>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이제 만화가들은 이렇게 큰 태블릿 이런 기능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그런 걸로 하는데, 요즘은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도 많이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패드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와 노트북을 정말 여자들은 여자들의 노가다? 그런 일로 해서 구입을 하고, 이게 또 기계다 보니까 적응의 기간이 필요해요. 실제로 그리는 거는 이제 본인이 물감이나 물 조절 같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터치도 내 힘대로 할 수 있는데, 미디어는 그게 잘 안 되니까 약간의 그런 기능을 익힐 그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천천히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안 살고 싶다, 안 살고 싶다 하면서 그래도 살게 되면 그래도 계속 살아야 되는 일이 생기면 살아야 되니까 뭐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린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거를 좀 레터링 북처럼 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거의 1년이 된 거죠. 그래서 시작했는데 이제 지금은 외주 작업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에서는 또 내일 작가 소개란에 제 그림 3개가 올라가요. 거의 1년 만에 저의 성과죠. 엄마 깜짝 놀랐잖아. 엄마 지금 되게 멍하단 말이야. 응? 지금 졸려서 봐. 비몽사몽인데 루키데즈가 막 저래요. 택배가 왔나?
애들은 귀가 잘 들리니까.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의 아주 큰 결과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앞으로 더 많은 결과가 있겠지만 결과가 없을 수도 있겠어요, 사실. 근데 1년 만에 이런 결과를 이루니까 모든 분들이 그냥 지금 안 살고 싶다, 저처럼 죽고 싶다라기보다는 안 살고 싶다, 이런 거. 삶에 의지가 없다, 의지가 없어서 안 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조금씩 자기가 좋아하는 거, 국민교육헌장에 그런 말 있잖아요. 저마다의 능력을 개발하고인가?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인가? 그런 말 있잖아요. 본인이 약간 소질 있는 그런 거를 그냥 하나 생각해서 정말 제일 자그마한 나노 크기만큼의 그런 만큼의 소질이 조금만 있더라도 그냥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1년이 됐지만 1년이 돼서 그냥 네이버에서 작가 소개해주는 걸로 만족하고, 이제 2년째 되는 면 또 하나의 또 어떤 걸로 만족할 일이 생기겠지만, 저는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모르고 시작한 거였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어제 제 영상을 조금 몇 개를 봤어요. 옛날 영상을. 근데 <laughs> 너무 웃긴 거예요. 그치? 그때는 왜 이렇게 애가 목소리가 솔톤이었죠? <laughs> 철없는 소리도 많이 했었고 정말 아무 말 대잔치를 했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아, 내가 이런 말을 <laughs> 했었나? 이런 거예요. 환자가 맞긴 맞나 봐요. 무슨 말을 했었는지 도통 기억을 하고 있지 못하더라고요. 큰 단락은 아는데 자세한 얘기는 기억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지금 제가 조금 마음이 힘들거나 또 어떤 의지를, 동기를 부여해야겠다 이럴 때쯤에 또 영상을 남겨요. 그러면 그 영상을 보신 분들도 뭔가 마음의 동요가 있을 테고 그 마음의 동요가 그냥 세상을 돌아 돌아서 저한테도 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약간 마음이 어지럽고 어떤 작업이 안 되고 지금처럼 멍을 때리거나 졸린데 뭘 해야 되는데 졸리거나 이러면 어떤 동기부여가 필요할 때 또 영상을 남겨요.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서두르지 않고 그러나 멈추지는 않고 그냥 쭉 뭔가를 한번 하시다 보면 어떤 그게 결과물로 나타나지는 않을 테지만 뭔가를 했다는 거에 본인이 자신에게 아, 나는 떳떳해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렇게 말해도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잘 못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아직 환자잖아요. 그냥 같이 하자는 의미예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했고 하고 있다는 영상을 남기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죽어야 죽는 용기로 살아가지, 이런 말들을 우리가 죽고 나서라도 혹시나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래도 끝까지 의지를 불태웠다. 이렇게. 그래도 사는 날까지. 그냥 모든 사람한테 그렇게 기억돼야 하니까 뭔가라도 하나 오늘 시작해보세요. 너무 졸려요. 전 낮잠을 시작해야겠어요. <laughs> 안녕.